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여성으로 남편과 애들을 키우며 그럭저럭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 주부입니다. 평소 이 채널의 애청자이기도 하고요. 제가 시집살이 고부관계 등이 그닥 좋은 편이 되질 못해서 늘 이 채널을 통해 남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사는지 많이 엿보며 살았었는데, 이번엔 제가 저같이 채널을 시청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 제 일화를 들려드리며 조언을 드릴 차례인 것 같네요. 저는 정말 하나도 모난 거 없이 부족한 거 없이 어릴 적부터 좋은 부모님과 좋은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모두 지금의 저와 남편처럼 그냥 평범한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었고 주부였는데, 서울에서 나고 자란 저희 할아버지가 사셨던 땅이 금싸라기가 되며 땅값으로 돈을 많이 벌었고 그 돈을 다 여섯 자식에게 나눠주셨는데도 한 사람당 받게 된 유산이 제법 많아서 고모들과 아빠 그리고 삼촌들까지 모두 부유하게 살 수 있었죠. 다들 할아버지 따라서 땅을 사거나 뭐 임대업에 눈을 돌려보겠다고 하던 일도 그만둔 채 뛰어들 동안 저희 아버지는 그냥 잘하는 게 회사에서 일하는 것뿐이라며 끝까지 하시던 일을 그만두지 않으셨고 돈은 모조리 살림을 책임지는 저희 어머니께 맡겼어요. 그런데 이 무슨 럭키한 일인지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성실하게 다니던 회사에서 일이 잘 풀려 승진도 잘하셨고, 그런 남편을 보며 내조할 맛이 나는지 어머님도 어머님대로 있던 돈으로 작은 주택부터 시작해 사고 파는 임대업에 고모 따라 뛰어드셔서는 돈을 많이도 저축할 수 있었죠. 원래부터 부유했던 편이었는데 덩달아 더 친척들까지 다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는 바람에 저의 돈에 대한 개념은 정말 안드로메다로 향해버렸죠. 그냥 아끼지 않아도 척척 더 쓰라고 돈을 내어주시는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돈에 대한 걱정을 따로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다행인 건 부모님이 망나니처럼 살다가 재산을 상속받은 것도 아니었고 모두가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열심히 하시면서 자연스레 재산을 모으셨던 것이어서 그런지 다행히 전 돈에 대한 개념만 없을 뿐 제 일은 무조건 열심히 해야 하는 거라는 배움을 얻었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가진 돈을 누릴 자격이 더 있다는 생각을 하곤 했어요. 그런데 이 제 사상이 좀 이상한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어요. 제 꿈이 현모양처였거든요. 그 당시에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전 좋은 남편감을 열심히 찾아서 결혼을 하고 열심히 내조하는 게 제가 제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조를 잘하는 현모양처라면 어머니처럼 돈을 쓰고 굴리는 자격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제 꿈은 대학에 가서야 조금씩 실행이 되었습니다. 꿈이 현모양처니 하고 싶은 공부나 직업이 딱히 없었고 그래서 고민 없이 가장 안정적으로 입학이 가능했던 대학의 과를 선택했어요. 그렇게 입학을 하고 나서 지금의 남편을 처음 만났죠. 남편은 저보다 3살 위에 같은 학과 선배였습니다. 군대를 갔다 막 돌아온 소위 말해 촌티가 팍팍 나는 복학생이었죠.
여중 여고를 나오며 남자들과 한 공간에서 수업을 들어본 적이 까마득했었던 저는 대학생활이 그저 신기하고 다 재밌었어요. 명문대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 괜찮은 대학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남편 될 사람 하나를 골라서 평생을 현모양처로 살면 되겠다 싶었죠. 그중 남편은 제가 가장 먼저 찜해놓았던 남자였어요. 그 당시 남편도 겨우 20대 중반이었는데 과묵하고 진중하고 또 매사에 성실한 모습이 갓 20살이 되었던 제 눈에는 그저 어른스럽고 또 존경스럽기만 했죠. 공부도 어찌나 잘하던지 매번 과탑을 유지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평판도 좋은데 그 사이에서 나서는 건 싫다며 또래들처럼 왁자지껄 떠들거나 잘 웃지도 않았던 남편은 늘 제게 미스테리한 존재였어요. 소위 말해서 시크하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우리 남편이 딱 촌스러운데 시크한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런 남자의 표본이었답니다. 그런데 이런 남편과 어떻게 부부가 되었냐고요? 바로 오해 때문이었어요. 남편의 친구였던 저희 학과 한 선배가 저를 짝사랑한다며 고백을 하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혼자 꽃다발에 케이크인지 뭐였는지 지금까지도 알 수 없는 작은 상자 하나를 들고서는 학교에 왔는데 저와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잠깐 그걸 저희 남편한테 맡겼었나 보더라고요. 전 그것도 모른 채 그 장소에 나갔다가 남편이 저한테 고백을 하려고 친구를 통해 절 부른 건가 싶어서 옳다구나 하고 남편에게 사귀겠다고 무턱대고 고백을 먼저 해버렸고요. 지금 생각하면 아주 창피하고 아찔거리고 오글거려 죽겠는데 당시엔 정말 평소에 눈여겨보던 사람이 날 좋아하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에 제정신이 아니었답니다. 뒤늦게야 저에게 고백을 하랬던 선배가 나타나 다 정정을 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선배가 저를 좋아하는 게 아니었던 실망감으로 먹구름이 가득 껴있었고 어찌저찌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며 학교를 다니다가 그런 제가 신경이 쓰였는지 먼저 다가오진 남편과 술 몇 잔을 마시면서 사귀게 되었어요. 남편은 친구들에게 친구가 좋아하는 여자를 뺏어갔다는 소리를 들으며 졸지에 촉망받고 평판 줬던 인간에서 쓰레기보다 못한 인간으로 전락해버렸지만 크게 개의치 않는 눈치였어요. 그때 알았죠. 남편도 절 처음부터 좋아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렇게 저희는 친하게 지내는 대학 친구들이나 선후배 하나 없이 외로운 커플로 지내다가 남편은 먼저 졸업을 해서 취업을 했고 저는 혼자 학교를 다니기 힘들다며 무턱대고 휴학을 하고서는 잠깐 어학연수를 다녀왔다가 다시 복학하고 졸업을 했어요.
졸업한 이듬해 꿈에 그리던 현모양처가 되고자 장거리 연애까지 무사히 견뎌낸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고요. 모든 게 참 순조롭고 또 재미있게 흘러갔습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살면서 그 사람의 뒷바라지를 해준다는 건 힘든 것도 있겠지만 전 사실 너무 재밌었어요. 제 손을 거치지 않은 곳이 없는 남편의 모습에 아침마다 출근을 시키며 어찌나 뿌듯하고 행복하던지. 그렇게 신혼생활만큼 평생토록 우리 결혼은 늘 행복으로 가득 차 있을 것만 같았죠. 하지만 제가 너무 어렸던 나머지 간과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시댁이었죠. 대학을 다닐 때야 너무 어렸던지라 남편과 서로의 부모님을 만나고 인사를 드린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어요. 챙겨야 할 의무도 못 느꼈었고요. 그러다가 자연스레 어학연수를 가게 되면서는 장거리 연애를 하다 보니 당장의 애인인 남편과 연락을 한번 하기도 벅차 다른 식구들 생각은 전혀 못했고요. 그 후 한국으로 돌아와 결혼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자연스레 서로의 가족들에 대해 알게 됐고 또 소개시킬 자리를 뒤늦게 만들게 되었는데요. 당시 시어머님은 제가 남편과 오랫동안 연애를 해왔는데도 이제야 인사를 하러 왔다며 조금 뾰루통해 계셨답니다. 전 말씀을 안 하시길래 식사하는 내내 그걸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남편이 계산을 하러 혼자 나간 사이 뒤에서 절 붙잡고 말씀해 주셔서 알았네요. 이렇게 할 말을 툭 내던지시는 시어머니의 성격을 그때 더 예상해봤어야 하는 건데 전 또 제가 어려서 잘 몰랐다면서 그날 시어머니 앞에서 한참을 죄송하다고 앞으로는 자주 연락을 드리고 찾아뵙겠다며 잘못한 것도 없는데 죄송하단 말을 몇 번이고 했었네요. 그 후 전 정말로 결혼식을 올리기 직전까지 시어머니께 자주 연락을 드리며 밖에서 밥을 먹던 카페를 가던 자주 만나 뵈었고요. 그런 제 정성에 시어머니도 좀 기분이 좋아지셨는지 남편에게 말을 잘 해주셔서 남편이 오히려 절 더 많이 사랑해주고 고마워해줬죠. 그런데 모든 게 완벽했던 결혼식까지 마무리를 짓고 신혼집으로 입성했던 날, 그날부터 뭔가 삐그덕거렸어요. 여행을 끝마치고 집에 도착해 각자의 부모님께 도착했다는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남편의 수화기 너머로 절 급하게 찾으셨어요. 전화를 건네받아 무슨 일이시냐고 물어보니 시어머니는 대뜸 시댁에 먼저 연락을 해야 하는 거라며 친정 어머니와 통화하고 있는 제게 전화를 당장 끊을 것을 요구하셨어요. 부부가 함께 수화기를 맞대고 시부모님께 예의를 갖춰 전화를 올린 후 그 다음에 친정에 전화를 하는 게 맞다면서. 신혼여행 후 긴 비행으로 피곤해 쩔어있는 저를 마냥 훈계하시던 시어머님은 그렇게 제가 정말 친정과의 전화를 끊고 나서 네네 하며 수긍적인 대답을 몇 번이고 올린 후에야 푹 쉬어라 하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이게 무슨 경우인가 싶어서 어이가 없는데 신혼부터 시댁 문제로 남편과 싸우거나 얼굴을 붉히고 싶지 않아서 겨우 참아냈네요.
그 후 시어머니와 잦은 왕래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지만 친정처럼 시댁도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절 불러내면 만나야 하는 일이 많았어요. 소위 며느리들이 모두 힘들어하는 김장 담글 때 불러내시는 거 기본이었고요. 동네 아주머니들과 주민센터에 가서 노래교육을 받으시다가도 픽업을 하며 차 있는 저를 불러내기도 하셨어요. 매주마다 수업이 끝나면 말이죠. 상견례하고 결혼식 할 때 저희 부모님 옷차림이나 하객들의 수준을 보셨는지 재산도 딱히 없으셨고 변변찮은 직장을 다니는 것도 아니셨던 저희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그날 많이 기가 죽어 계신 것 같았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돈 많고 잘난 며느리를 뒀다며 제 덕을 아주 톡톡히 보려 하시더라고요. 그나마 남편이 시아버지를 닮은 건지 우리 시아버님은 점잖으시고 말도 별로 없는 과묵한 편이셔서 저와는 집에서 다 같이 밥을 먹을 때 말고는 딱히 볼 일도 없으셨고 얘기할 기회도 별로 없었지만 시어머니는 달랐어요. 잊을만 하면 전화가 와서는 주민센터 픽업을 와주라 하시고 잊을만 하면 뭐가 먹고 싶다면서 데리러 와달라느니 혹은 차려놓으면 저희 집에 오겠다는 말을 하시며 마주칠 일을 꾸역꾸역 만들어내셨죠. 전 이게 다 며느리가 생겨서 어머님도 신이 나니까 그런 거라 생각했어요. 이렇게 다가오는 게 어머님 또래분들의 방식이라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다 들어드리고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했죠. 딱히 금전적인 걸 바라는 것 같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 인사치레를 하면 왕래하는 정도는 거뜬히 해드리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신혼 초에만 이러다 마실 거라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제 생각은 완전히 빗나갔어요. 그로부터 애를 가지고 낳기까지 무려 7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시어머니는 참 한결같이도 절 달달 볶으시면서 찾으셨습니다. 저희 집이 시댁과 아무리 차를 타고 가도 최소 30분 정도는 걸리는 거리인데 시어머니는 그런 수고와 노력은 생각은 안 하시는지 가까운데 바쁜 척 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절 불러내신다든지 저희 집에 오고 싶은데 차가 마땅치 않으니 데리러 오라며 제가 왕복으로 시댁에 갔다가 어머님을 모시고 다시 저희 집으로 오는 등 불필요한 시간 소모를 많이 하게 만드셨죠. 제가 결혼은 빨리 했지만 임신은 좀 늦게 한 편인데요. 겨우 얻은 아이라 시어머니도 조심스러웠는지 임신했을 때에는 전처럼 잘 불러내시진 않으셨지만 무턱대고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 제가 잘 먹지도 않은 반찬거리들을 만들어 오신다든지 그러다 남편도 저도 아무도 그 반찬을 먹지 않고 남겨두면 시어머니 정성 무시하는 거냐며 남편까지 불러내 저희 앞에서 만들어 온 건 제때제때 해치워 놓으라고 잔소리를 하기도 하셨습니다. 안 만들면 시간도 절약되고 저희는 억지로 안 먹어도 되고 좋은데 시어머니는 굳이 저와 남편이 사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이유로 집에 일거리들을 만들어 오곤 하셨죠. 점점 그런 시어머니의 막무가내 행동들이 제 힘에 부쳤지만 전 또 저대로 그것마저 아들을 향한 사랑이시겠지 하며 최대한 좋게 좋게 생각해보려 했습니다. 안 그럼 싸우고 완전히 등지고 사는 방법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러다가 남편이 회사 발령이 나는 바람에 경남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남편 혼자 보낼 수가 없어서 저도 아이 데리고 서울을 떠나기로 결심을 했죠. 그렇게 얼떨결에 저희 가족은 거의 10년을 나고 자란 서울을 떠나 지방에서 거주하게 되었어요. 그간 시어머니와도 당연히 왕래는 있었습니다. 명절이면 어김없이 저희가 서울로 올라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었죠. 하지만 그것 말고는 시어머니도 거리가 부담스러우셨는지 절대 먼저 저희 집에 찾아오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10년이란 시간 동안은 제게 오히려 자유스러웠고 또 편안히 제 가족들에게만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 사이 둘째 아이가 또 생겨났고 그래서 친정엄마의 손길이 필요해 잠시 서울 친정집에 머무르기도 했었는데 이상하게 시어머니는 제가 친정에 있다고 하니 손주 보러 오는 것도 불편해하시고 그냥 잘 지내다가 집으로 돌아가란 말만 남기시더라고요. 그렇게 지방에 내려가면 한동안은 어머님이 아이를 못 보실 테니 조금이라도 보시라고 몇 번이고 친정에 오셔도 된다는 말을 전했는데 끝까지 거절하신 우리 시어머니. 그 후로도 굳이 먼저 보고 싶다는 말씀을 안 하시길래 전 저대로 시어머니 생각을 해서 지방으로 다시 내려가기 전에 아이를 데리고 시댁에 한번 들렸습니다. 그런 저와 아이를 보며 무지하게 반가워하시던 시어머니를 보니 저도 마음이 편안했고요. 그러다가 한 3시간 정도 후 곧장 KTX를 타고 지방으로 내려가야 해서 내려가려는데 시어머니가 나서는 제 뒤에서 뜬금없이 그러시더라고요. 인정머리 없는 년이라고요. 처음엔 잘못 들었나 싶어서 뒤돌아 물으니 썩 꺼지라는 말과 함께 홀로 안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옆에서 같이 당황해하던 시아버지는 애써 무시하란 말로 애두르며 절 황급히 밖으로 내보내셨고요. 기차 시간에 쫓겨 어쩔 수 없이 그냥 시댁을 나오긴 했지만 한 달 내내 기분이 나쁘고 찝찝한 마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먼 지방에서 서울로 굳이 전화를 걸어 수화기에 대고 어른한테 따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자연스레 저도 육아를 하느라 바쁘다며 그 일을 잊게 되었고 다음해 명절에는 또 아무렇지 않게 저를 대하시길래 어머님도 잊으신 줄 알고 저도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습니다. 그러다 올해 저희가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어요. 지방에 한번 내려갔다 3, 4년 후엔 다시 서울로 올 줄 알았는데 자꾸만 서울 발령이 다시 미뤄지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거의 10년이 지나고 나니 저희도 마냥 이렇게 살 수 없겠더라고요. 저보다도 아이들 교육을 생각해서 더 많이 고민을 했던 남편은 결국 일을 그만두기로 결심했고 마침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있던 친구가 서울에 있어서 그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월급이 줄어드는 경제적인 부분은 제가 친정으로부터 받을 재산이 있기 때문에 먼저 남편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오히려 남편이 직장을 그만두는 것에 찬성을 했어요.
그렇게 홀가분하게 지방에서의 모든 삶을 끝마치고 다시 서울로 올라온 그날, 그간 전세를 주고 있어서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던 저희 집을 새로 싹 인테리어 시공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저희 가족들은 모두 평수가 보다 넓은 친정집에 들어가서 임시적으로 살게 되었고, 저는 시공 중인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전반적인 이사 관리를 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퇴근 후에야 잠깐 이 집에 와서 같이 공사가 된 집을 보다가 함께 저와 친정집으로 가곤 했고요. 아이들 학교 전학시키고 다시 집수리하고 꾸미는 데까지 신경 쓸 것들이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이걸 다 몇 주 사이에 빠르게 끝낼 수 있을까 싶어서 저는 아이들 학교 보내놓고 나면 방과 후까지는 친정 엄마한테 맡기고 온전히 집 수리만 신경을 썼는데 며칠 전 시어머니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저한테 미리 말씀도 없으셨는데 제가 여기 공사 관리를 하고 있다는 소리를 남편한테서 들었는지 제가 있는 걸 알고 오셨더라고요. 오셔봤자 죄다 공사판이라 마땅히 앉을 자리도 없는데 옆에 오셔서 팔짱을 끼시고는 집을 둘러보시던 어머님은 그렇게 반나절 내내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올 때까지 내내 제 옆에서 제대로 궁시렁거리고 제 기분을 더럽힌 채 서성이셨습니다. 그냥 제가 서울 올라와서 곧장 인사를 드리지도 않은 채 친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화가 나서 그걸 표현 중이시란 생각이 번쩍 들더군요. 우리 시어머님은 그러고도 남는 분이시니까요. 저도 저 나름대로 바쁘다고 못 찾아뵌 건 잘못이었으니 눈치가 보였습니다. 제 딴에는 남편이 친정에서 눈치 보며 살지 않을까 싶어 하루라도 빨리 이 집으로 들어오고자 공사에만 집중을 했던 것인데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섭섭하실 수 있었으니까요. 막 억지로 구석에 자리를 만들어 시어머니를 앉히고 중간중간 음료수도 사다 드리고 점심도 챙겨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처음에 가만히 계시더니 점점 제가 잘해드리고 비율을 맞춰드리려 하자 그게 또 익숙해진 건지 말이 많아지셨어요. 제가 살 집에 제가 선택한 인테리어 벽지를 보고 색이 구닥다리라며 궁시렁거리질 않나. 부엌에 저장 공간이 부족한 것 같아 선반 하나를 싱크대 위에 새로 달았는데 누가 거추장스럽게 부엌에 이런 걸 붙여놓느냐며 넌 애가 참 보이는 것처럼 센스도 없고 뭣도 없다며 급기야 제 성격을 비하하기 시작하셨죠. 뒤에 인부들도 계시고 듣는 사람이 있는데도 무턱대고 절 흉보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얼굴이 몇 번 빨개지기까지 했어요. 일부러 안 들으려고 멀찌감치 떨어져 인부들과 얘기를 나누고 있으면 꼭 옆에 찾아와서는 인부들을 향해 얘 얘기 듣지 말고 알아서들 시공을 하라고. 애가 지금 집을 다 망쳐놓고 있는데 얘기를 나눌 게 뭐가 있냐며 급기야 그 사람들에게 제 흉을 봤죠. 정말 너무 힘들고 지친 와중에 시어머니까지 이러시니 뚜껑이 여러 번 열렸습니다. 입 밖으로 정말 닥치시란 욕이 막 튀어나올락말락 하는 중이었어요. 그러다 남편이 집에 왔어요. 공사판인 집에 자기 엄마가 떡하니 서 있는 걸 보고 남편도 흠칫 놀란 눈치였어요.
남편한테도 제가 어디 있는지만 들었을 뿐 집으로 가겠다는 말을 안 하셨던 모양이더라고요. 일단 남편도 왔으니 시어머니만 그냥 보낼 수는 없고 그렇다고 나가서 저녁을 사드리자니 시간도 늦었는데 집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이 있어 빠듯하고 결국 집에서 함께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께는 언제든지 좋은 음식은 나중에 또 사드릴 수 있으니 일단 내일 출근을 해야 하고 또 집에 가서 봐야 하는 아이들을 생각해서 빠르게 저녁을 먹기로 했죠. 그렇게 식탁도 없는 집에서 바닥에 쭈그려 앉아 중화요리를 시켜 먹었어요. 혹시 몰라 어머님을 위해 고추잡채에 중화 비빔밥까지 주문해서 인원수보다 좀 더 여유가 있게 주문을 했고요. 그런데 처음에 주문 전화를 할 때부터 표정이 좋지 않으셨던 시어머니는 이내 음식들이 도착해 저희가 하나 둘 수저를 들기 시작하자 완전히 기분이 상하셔서는 갑자기 밥 먹고 있는 저희 앞에서 뭐 이런 정신 나간 년이 다 있냐며 욕을 퍼부으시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정신 나간 년이라는 거예요. 시어머니를 앞에 두고 중국 요리를 시키냐고, 식탁도 없이 바닥에 쭈그려 앉아 먹게 하냐며 막 따지고 욕을 퍼부으시다가 결국 이건 너나 먹으라며 앞에 있던 볶음밥을 엎으셨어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가 시어머니까지 상대하려니 정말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누가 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힘들고 휴식을 취할 것도 제대로 없는 거라니까 안 불렀던 건데 제멋대로 와서는 하다하다 그냥 보내드리기 죄송해 저녁을 사드리니 음식 투정까지 하고 앉아있는 우리 시어머니. 눈앞이 까마득해질 때 남편이 그런 시어머니를 향해 그만 좀 땡깡을 부리시라고 한마디를 거뒀고 그러자 시어머니는 더 불같이 화를 내며 막 이를 갈기 시작했어요. 며느리 하나 때문에 아들놈도 이렇게 변한 것 같다며 태생이 말수가 없고 진중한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그걸 며느리 탓을 하는 시어머니. 저한테 손가락질하며 네가 나를 우습게 알아서 생긴 일이니 네가 책임지라고 아들을 물어내고 급기야 이혼해서 내 집안에서 나가라며 쌍욕을 퍼붓는데 캬. 저도 해탈을 했는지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저를 향해 몇 번 손으로 제 어깨를 치는 시어머니께 앞에 놓여진 시어머니 드리려고 일부러 산 그 고추 잡채를 확 엎어버렸습니다. 하마터면 그릇채로 시어머니를 때릴 뻔한 걸 겨우 그릇은 제 손으로 막았지만 그 사이 흘러내려 난리난 양장피 재료들로 뒤범벅이 된 시어머니는 음식에 든 특유의 겨자소스 때문인지 여기저기 다 따갑다며 남편을 붙잡고 막 울먹이기 시작하셨어요. 이 상황에 그저 놀란 남편은 입을 떡하니 벌린 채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입에 자장면을 문 채 앉아있었고 전 그런 시어머니를 일으켜 세워 화장실로 들어가서는 샤워 수화기를 대고 시어머니한테 또 한번 확 뿌려버렸답니다.
어머니, 겨자소스 식히는 중이니 참으세요? 하면서 확 물세례를 퍼부으니 이걸 싫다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겨자소스를 그대로 묻힌 채 있을 수도 없던 시어머니는 가만히 얌전한 강아지 마냥 서서 제 손에 몸을 의지하고 계시더군요. 그렇게 그날 시어머니는 반 정신이 나간 채로 한마디를 더하지 않으셨고 젖은 옷이 걱정된다는 남편의 도움을 받곤 시댁으로 무사히 가셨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께 냄새나서 같이 못 있겠다며 혼자 택시 타고 집으로 먼저 돌아왔고요. 나중에 남편을 통해 들어보니 시어머니는 가는 길에도 아들과 단 한마디를 안 나누셨대요. 집에 도착해서는 곧장 샤워를 하시고는 침대에 들어 누우셨다고 합니다. 그러게 그렇게 충격받을 거 좀 며느리한테 살갑고 친절하게 대하셨으면 그런 험한 꼴은 안 보셨을 텐데 왜 자꾸 안 해도 될 말은 해가며 귀한 집에서 쓴소리 한번 안 듣고 자란 저한테 성질을 건드려서는 저도 몰랐던 저의 공격성을 확 끄집어내신 건지. 우리 시어머니 충격을 받으신 만큼 앞으로도 한동안은 좀 조심하시며 며느리와는 둘 수 있는 거리를 최대한 두고서 멀찌감치 떨어져 사시기를 진심으로 건강을 생각하며 조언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